안녕하세요. 하울신당 당주 천무입니다. 조금 깜짝 놀라셨을 거야. 저 말고 이렇게 뒷모습 <laughs> 보여주시는 분들이 어 이제 실 사례분들, 저랑 짧은 시간 동안에 상담하시면서 결과를 받으신 분들을 대해서 아, 신은 이렇다, 기도는 이렇다, 이런 거 정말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오늘 두 분을 귀하게 모셨습니다. 모셔서 제가 얘기하면은 요즘 이제 내가 얘기했지, 하도 많다고 짜고 치는 게 많아서 그냥 오늘은 제 얘기가 아닌 정말 일반인들이 실사례한 얘기를 좀 들어보시라는 어, 취지로다가 했으니까 오해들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 어, 그러면 저를 이제 만났을 때부터 오늘까지를 간략하게 어, 설명을 우리 대주님이 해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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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아, 제가 유튜브를 여기저기 많이 보고 유명하다는 선생님들도 많이 찾아뵙고 했는데 속 시원 얘기를 듣지를 못했어요.
예.
예, 뭐, 한 유튜브에서 유명하시다는 분을 한 일곱, 여덟 분 만나 뵀는데 제가 원하는 바에 대한 답은 하나도 안 내려주시고, 예, 굿 얘기만 하시는 분도 계시고, 예, 해가지고 좀 실망을 좀 가져서 이쪽 부분에 좀 불신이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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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불, 예, 불신이 생겼었는데 얼마 전에 이제 어떤 분을 찾아가 뵀는데 어, 제 수명이 오십까지다.
사람이면 그럴 수 있어. 예. 어.
단명을 한다 하시며 말씀을 하시고는 그다음부터는 말씀을 안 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몇 번 찾아뵈려고 노력을 했어요.
예.
저한테 그런 말씀 해주신 분 유튜브 만난 분 중에 처음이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몇 번을 찾아뵈려고 하는데도 계속 됐다, 오지 마라, 안 와도 된다 이런 식으로 자꾸 피하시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너무 답답해서 유튜브를 돌려보다가 어, 하울신당 선생님 페이지를 보고 아, 이분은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예.
그래서 왔는데 제 마음속에는 일단 단명이라는 마음이 있었지만 또 다른 문제가 또 있었거든요.
예.
근데 선생님께서 보시더니 제 단명보다는 제 다른 문제에 대해서 짚어주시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거는 제가, 저는 이제 신점이잖아요.
예. 네, 네.
신점을 치는 사람은 당사자를 이렇게 보면 그 사람이 지금 현재 처해 있는 기운을 가지고 급한 거와 급하지 않는 거를 이제 내가 이제 점을 그때 이제 쳐서 이제 느껴봤지만, 당장 내가 현재 일어나고 있는 급한 상황부터 얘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가 사람이 순서가 있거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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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내가 고민은 단명으로다가 확인하려고 이제 저한테 오셨지만 저는 단명이 중요한 게 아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가 보는 기준점은 당장 일어날 일이 해결이 돼야 사람이 단명이라는 것도 안 저기 하는 거지.
네.
그런 일이 해결이 안 되면 씨발 내가 오늘 죽어도 죽는 거야. 맞잖아. 그러니까 제가 보는 거는 신점의 묘미가 이런 거야.
네. 네.
어.
그래가지고 저희가 사실은 절도를 두 번을 저질렀어요.
음. 맞아. 그거 관재야.
예, 절도를 두 번 저질러 가지고 하나는 좀 약한 건데 좀 하나는 좀 중대한 절도를 저질러서 어, 뭐 집행유예 정도는 생각도 못할 일이고 잘해봤자 육 개월 징역형 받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예. 예.
근데 선생님께서 그 얘기 들으시고 나서 그러면 나랑 같이 기도를 해보자.
음. 음.
예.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뭐 유튜브에서 유명하시다는 분 다 만나 뵙지만 저한테 믿음을 한 번도 주지 못하셨는데 기도를 한번 같이 해보자 하시니까 뭐 믿어야 본전이잖아요.
예. 예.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네.
뭐라도 잡아야 돼, 사람. 안 그래?
그래가지고 한번 선생님하고 기도를 같이 한번 해보자. 예. 해가지고 어, 십오 일 정성을 들였죠. 예. 그런데 네.
그럴 수밖에 없었어. 왜냐면 선고 공판 날짜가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어, 나를 만난 시점이 한 이 주 정도밖에 안 된 거지.
네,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예. 네. 네.
어, 근데 어쩔 수 없이 정해져 있는 시간.
근데 제가 뭐 물질적으로 여유가 되는 사람도 아니고 지금 빚에 지금 많이 쪄들어 있는 사람인데 이거 정성을 들이면 좀 큰 돈 들어가는 거 아닐까 사실 걱정도 많이 했었어요.
솔직히 그래요.
예.
예.
큰 돈 들어가는 거 아닐까 걱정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 선생님께서 작은 돈 금액을 정해주시면서 이만큼만 신랑님이 받으라고 했으니까 요만큼만 놓고선 기도를 하자 하셔가지고 그 금액을 적은 돈이지만 드리고 정말 진실하게, 예, 제 마음에서 우러나서, 예, 그래서 기도를 많이 했어요.
예. 예. 맞아. 같이 막 해주셨어. 어, 정말. 음.
그래가지고 요번에 판결을 아주 좋게 받아서, 예, 네, 판결을 아주 좋게 받아서 아주, 어, 선생님 말씀을 정말 믿게 됐어요.
잘 받으셨어. 뭐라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laughs> 그거는. 그러니까 지금 얘기해 주신 건 이제 일반인 분들이시니까 제가 한 말이니까 저를 믿었다라는 표현이요.
네, 네, 네,
어, 자기가 믿었던 마음의 신심을 확인해 보신 거고 보이지 않는 신에 대한 감사함이겠죠.
네, 네, 네,
그게 그러니까 이게 사람을 믿었다라고 하는 게 또 보면은 야 인간이 네가, 네가 네가 뭔데 너를 믿냐 이렇게들 아주 사람 말이 많잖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이시기 때문에 그냥 자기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얘기들을 해주시는 거예요.
예, 네, 네, 네.
그래서 저를 믿은 게 아니라 저와 같이 제가 믿은, 제가 섬기고 하시는 신에 대한 믿음이 생기셨다는 거고, 그죠?
신령님, 네, 네, 맞습니다.
<laughs> 해석하면 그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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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렇게 하셔갖고 저 또한 이제 그때 이제 저한테 이제 처음 오셨었을 때 이제 그 제가 이제 아까 두 번째 부분의 문제, 이제 단명이라는 부분의 문제가 고민으로 다 저한테 오셨지만 저는 그 부분보다도 빨리 판결이 나야 되는 부분이 저는 먼저였거든요.
네, 네, 네,
그게 이제 우리 대주님만 계신 게 아니라 대주님, 지주님이 같은 제목이었기 때문에 음, <clears throat> 그게 저는 이제 두 분이 그 부분 중에 가장 컸었고, 그리고 그게 불가피하게 마음을 먹고 내가 계획했던 일이 아니라 우리가 살다 보면요, 이게 뭐지 할 정도로 다 뭐에 홀린다고 하죠.
네, 네, 맞아요. 예,
우리가 비에도 비를 한참 쳐다보면 비 속에도 홀리고 눈 속에도 홀리고 사람한테도 홀릴 수가 있어. 이게 홀리는 게 순간적인 걸로다가 내 혼신이 이탈했다고 보시면 돼. 그래서 어, 그런 일들이 일어나셨기 때문에 그 이제 우리 내가 하는 말로다 이제 흔한 귀신병, 귀신 장난 요런 부분도 사실은 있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기회를 드리고 싶었고 할 수 있는 일이었고, 가장 중요한 건 두 분이서 간절하셨고 열심히 살고자 하는 의지가 많으셨기 때문에 신에서 일러주시는 대로다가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그런 기도 정성을 들여서 좋은 결과가 나왔다는 거.
음, 네, 네, 네,
어쨌든 우리 대주님도 유튜브를 보고 저한테 오셨잖아요. 근데 저한테 오실 때 처음에 오신 게 아니라 여러 군데를 거쳐서 오셨고, 어, 지금도, 어, 사실은 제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네, 네,
사람 다 인연법이라는 게 있으니까, 나하고 잘 맞으시는 분들이니까.
네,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감사했던 게, 첫째는 제가 섬기고 계신 신령님한테 그 좋은 소식을 저한테 딱 전해주셨을 때 제가 첫 번에 한 말이 그거예요. 아, 할아버지 할머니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소리가 뭐냐. 누군가의 인생에 당신네들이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셨기에 너무 감사해서 감사합니다 소리가 먼저 나오더라고. 그리고 오늘도 여기 오실 때는 제가 이제 며칠 전 이제 제주도 기도 갔다 와서 이제 그러냐고 바로 당장 오고 싶었지만 내가 그죠?
네, 바로 오고 싶었어요.
당장 올라고 준비했는데 내가 그날 이제 제주도를 가는 바람에 이제 며칠 지나서 오늘 오셨는데, 하, 이렇게 기도를 해보시니까 어땠어? 일반인들은 안 해보신 분들은 몰라. 어, 해보신 사람으로다가 기도라는 거 안 해보셨다가 어떤 계기가 돼서 나랑 이렇게 해보시니까 뭐 그런 뭐 마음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떻다라든지 일반인들한테 뭐 충고 아니면은 뭐 좋은 얘기 이런 얘기 해주실 수 있, 있는 게 있으세요?
네, 네. 아, 예. 뭐, 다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유튜브를 또 구독하면서 뭐 그 선생님을 동경하는 사람도 있고 하겠지만, 예.
음, 그렇죠. 연예인, 여, 연예인 틀리듯이 다 그래.
네, 네, 네. 근데 이제 하울신당 선생님 처음 뵙고 나가지고 선생님 말씀 듣고 정말 깜짝 놀랐고요.
응.
예. 아, 이 선생님은 정말 신점 영점을 모시는구나. 마음속에 있는 걸 끄집어내시는구나.
응.
이런 걸 느껴가지고, 아, 이분과는 기도를 하면 성불을 볼 수 있겠다.
응.
예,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정말 진심을 다해서 판결 받는 날까지, 네, 선생님이 시키신 대로 열심히 마음속으로 기도를 하고, 네.
맞아요. 응. 응. 그런 나는 얼마나 애가, 나는 애간장, 나는 안 졸였겠냐.
예, <laughs> 예, 예,
<laughs> 맞잖아. 처음 만났을 때 미리 공수로다가 이렇게 판결 떨어질 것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진짜 그 판결을 받으셔야 될 동안 두 분도 맘 졸여서 열심히 기도하셨으니 나는 더해.
네,
나 솔직히 나는 더해. 왜냐면 판결이 뒤집어지면 안 되잖아.
네, <laughs> 예,
안 그래요?
저는 뭐 점집을 많이 다녀본 사람은 아니라서 그냥 처음부터 뭐 믿진 않았는데 그냥 몸, 몸의 변화가 어떻게 왔냐면 제가 잠도 잘 못 자고 불면증도 있고 이랬었는데 정말 찾아뵙고 나서 선생님 말대로 이렇게 기도하고 막 몸, 마음으로 이렇게 되새기고 선생님하고 있어 계속 이렇게 연락하고 이러면서 그냥 마음이 너무 편해지고 잠도 정말 잘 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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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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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된 거야.
네, 밥도 잘 먹, 밥도 원래 먹으면 좀 토도 많이 하고 이랬거든.
<laughs> 그래. 어. 응.
소화가 잘 안 돼가지고.
응.
근데 지금 한 삼 킬로그램 찐 것 같아요.
아니, 괜찮아요. 지금 보기 너무너무 좋아. 사람이 우리가 이제 이제 그렇게 하면 내가 이제 그 얘기를 해줄게요. 사람이 이제 운이 막혔을 때하고 운이 열렸을 때가 뭐냐. 막히면 뚫어지는 거야. 그러면 일신의 변화가 생겨요. 일신이. 그럼 지금 이제 우리 지주님처럼 어, 소화불량에 잠을 못 주무셨거나 몸이 불편했던 사람들은 기운이 통해서 기운이 자꾸 뚫리니까 편해지는 거야. 그래서 원래 패턴이 원래 사람이 살 수 있는 생활로다가 가게 되는 거. 이제 거기서 이제 조금 더 초석을 더 다져갖고 뿌리를 확 내려야 되는 이제 시기. 그리고 당장을 놓고 봤었을 때는 어쨌든 너무 감사하게 우리가 열심히 해서 솔직히 다 열심히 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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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이는 것도 해봤고 와서 나한테 와서 우리 육 일날 삼재풀이 하면서 살풀이 할 때 어려운 시간 빼서 멀리서 또 오셔 참석해서 풀고 신으로 할 수 있는 거 내가 방편을 쓸 수 있는 거는 다 해드렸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마음을 잘 쓰셨고 그에 맞춰서 근기에 맞춰서 어렵지만 어렵지 않은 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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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한 번도 안 해봤던 일을 하면 당연히 어려운 일이야.
네,
근기에 맞춰서 잘 해주셨고 결론은 좋은 결론이 나와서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고 맞잖아요.
네, 네.
생각하고 있는 무속, 신, 이런 기도 뭐라고 나는 단정져서 확실하게 얘기해드리고 수 있는
진실한 믿음.
그래, 맞아요.
진실한 믿음이에요.
맞아요.
예.
음.
자기가 정말 진심으로 믿고 그 믿음을 갖다가 따라서 열심히 마음속으로 계속 진실하게 바라는 마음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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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 진심은 다요. 하늘에도 올라갈 수가 있고 땅에도 내려갈 수가 있는 게 서리는 정성이야. 내 마음에. 그 마음의 진심은 우리가 악심을 품어도 한이 되잖아. 그죠? 선심을 품어도 가슴에 새겨지거든요. 그러니까 뜻은 하늘에 올리고 기운은 내려받고 그리고 내가 존재하고 있는 이 땅에는 서리게끔. 맞아요. 진실한 마음이에요. 그 마음들이 우리가 하나가 돼서 어, 신의 가피를 받으셨고 좋은 일이 생기셨고 그리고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네. 네. 네.
일반인들이 많이 보시잖아.
네, 네.
어.
저도 많이 보고요.
많이 봤잖아.
<laughs> 예.
그지? 그랬을 때 일반인 기준점에서 내가 어 이제 처음에 우리가 이제 처음 만났을 때 엄청 많은 얘기를 했잖아.
네. 예, 네.
내가 사실은 이게 아니면 막 이거 뭐야 향 공양도 해야 되고 어 맞잖아.
네. 예.
향 공양도 또 해가면서 뭘 하면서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재가 있더라고. 향 공양이 안 되더라고.
어, 예.
방송에는. 그때 이제 우리가 허심탄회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많이 했는데 일반인으로다가 놓고 볼 때 본인이 겪은 것만 놓고 봤었을 때 아 이런 무당집 이런 집은 가야 될 것과 가지 말아야 될 걸 아마 이제 많은 여러 집들을 다니시면서 선생님들마다 갖고 있었던 특색들이 있잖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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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뭐를 했다고는 하지 말으시고 내가 경험해 이런 걸로다가 이런 집은 좀 조심을 했으면 좋겠다는 집들이나 아니면 어떤 거를 갖고 일반인들이 어, 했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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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거 맞잖아.
네.
좋잖아. 나 경험을 해봤으니까 얘기할 수 있는 거.
예. 네.
어.
일단 첫 번째로 반말로 얘기를 하면서 큰 소리로 윽박지르고, 네.
응.
뭐 그냥 앉자마자 반말로 시작해서 반말로 끝나는 분.
응.
그리고 예, 그리고 제 사주와 시와 그거 다 적어 놓고 뭐가 궁금해서 왔냐고 물어보시는 분.
경험해봤다는 얘기. 응. 응. 응.
예. 예. <laughs>
<laughs> 참 웃을 노릇이다.
예.
차라리 정보나 받지 말지. <laughs> 맞잖아.
예. 예.
들쪽 팔리려고 하면은 그런 거 정보 안 받고 차라리 그냥 뭐 때문에 왔어?
예.
뭐가 궁금해? 이렇게 물어보는 게 좀 덜 좀 맞잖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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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지? 좀 미안한데 웃읍시다.
어.
그리고 저기 뭐야 그 상대방에 대해서 마음을 읽지도 못했으면서 상대방의 마음을 읽은 것처럼 예, 해가지고 말을 유도시키는 사람.
응. 응. 어.
어떤 말을 자기가 원하는 말을 유도시키는 사람.
응.
예, 그런 사람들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어. 겪으셨잖아.
네, 제가, 제가 겪었죠.
<laughs> 겪었으니까 이거는 사람 뭐든지 내가 경험해서 우러나온다?
<laughs> 예, 예,
경험하지 않으면 얘기할 수 없는 거.
예, 예, 예.
맞잖아요. 그죠? 그, 이게 다니신 집 중에서도 이제 또 무리하게 큰 굿을 강요받고 요구받으신 데도 사실은 있었을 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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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어요.
그잖아요. 그 이제 뭐라고 얘기는 할 수가 없어.
예, 예. 네, 네, 네.
이게 이게 뭐 사생활 보호법 뭐, 뭐, 뭐가 있더라고. 걸면 걸리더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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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또 의문증은 궁금증은 던져놓고 답도 안 주고 회피하는 사람들 다 경험해 보셨어.
네, 네, 네.
이거 일반인들이 다 겪고 계시는 과정이고 사실은 다 고민적인 부분이다라고 저는 봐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래도 어쨌든 신에서 주신 귀한 인연으로다가 성심성의껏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다해서 좋은 결과를 받아주셨고 오늘 이렇게 어쨌든 간에 실사례에 대해서 얘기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도 좋은 일들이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